치매 예방 퀴즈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60초 동안 숨겨진 단어를 찾아보세요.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추어탕, 개천절, 기념물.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티타늄, 베테랑, 3.1절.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지서, 들국화, 학용품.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햄버거, 곡괭이, 선풍기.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로보트, 닭꼬치, 진단서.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공개, 사재기, 장려상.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참이슬, 최대값, 눈꺼풀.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삿짐, 온도계, 육각형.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음표, 올갱이, 방독면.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역국, 고모부, 책임자. 즐겁게 퀴즈는 푸셨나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댓글, 좋아요는 퀴즈를 제작하는 힘이 됩니다.